마술을 테스의 마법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누님한테 맡겨. 응, 바람이 불고 얌전히 발버둥 치고
오늘 운명의
바람은 제대로 가서 천천히 참회하게. 활을 쏘면 되돌릴 수 없는 법. 분석가는 전 준비됐어요.
어, 나도 좀 진지하게 임해볼까나?
끝이라고?
아직 멀었어!
당신의 결말을 이미 예측했어요.
햇빛이 너무 강하네. 달님도 자외선 차단 신경 써야 돼. 양 순순히 잡히는 게 좋을 거예요. 모두 쓰러져라! 운동.
화살은 준비됐어요. 언제든지 발사할 수 있어요. 빗나가지 않는 화살.
어, 나도 좀 진지하게 임해볼까나?
끝이라고?
아직 멀었어!
당신의 결말을 이미 예측했어요.
아, 더워라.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네. 모두 쓰러져라! 범인은 파... 얌전히 맞긴 하시지?
운동 끝나.